너무 충격이었습니다. 너무 충격이었어요. 그게 문화 충격이구나. 난 잘못 들었어요. 아, 다른 나라 사람이 여기 온 그런 혼종이다. 네, 그렇게 생각했는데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북한 501 특수작전대에서 민경으로 도용되었다가 탈북하여 한국에 입국한 노철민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한국에 처음 거리를 봤을 때 느낌은 어땠나요?
너무 충격이었습니다. 한국 거리를 딱 봤을 때 약간 뭐랄까, 기절초풍한다? 처음으로 서울 시내 구경을 국정원에서 했어요. 가로등, 서울 골목골목마다 이제 가로등이 다 있는 거예요. 불빛이 너무 환하고 너무 신기하고, 막 이제 30층짜리 막 빌라들이 막 서 있고 40층짜리 막 빌딩들이 뚝뚝 모든 것들이 있으니까 너무 신기했고, 그 다음에 막 고깃집 막 그런 것도 있고 카센터 그런 것도 있는 것도 너무 신기했었고, 그 다음에 그 제일 높은 롯데타워인가? 네, 롯데타워도 이제 봤는데 와, 가슴이 막 웅장해진다는 느낌을 받았달까? 태풍전망대라고 그쪽으로 이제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데, 거기 보면은 이제 외국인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한국인들도 있고 많아요. 진짜 맑은 날에 망원경으로 이제 딱 봤을 땐 옷차림이 배꼽이 막 드러나는 그런 옷이 너무 충격이었달까? 감시 근무는 해야겠고 내가 왜 창피해 하다는 느낌, 그 사람들이 창피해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보다 내가 너무 창피하다는 느낌을 들었달까? 하나원에 나와가지고 학교에서 이제 댄스 수업이라는 게 있어요. 그분이 이제 댄스 강사할 때마다 옷차림을 약간 <laughs> 배꼽 보이는 옷이라던가 바지도 이제 레깅스 입고서는 이제 댄스 수업 배워주는데, 아무래도 댄스 수업하면 앞에서 배워주는 그 강사를 봐야 하잖아요. 보는 내내 창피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눈이 어디다 둬야 할지 몰라가지고. 그 집 보면은 그냥 상의가 이제 뭐 짧은 끈으로 이제 만든 그런 여기까지만 가린다는 그런 식으로, 그렇게 진짜 짧은 옷을 입고, 그리고 배꼽이 다 보이고, 그 다음에 뭐 어떤 날에는 막 그 짧은 반바지, 무릎에서 아마 한 이만짝 한 15cm, 20cm 정도 올라온 그런 반바지를 입었달까? 나로서는 그 당시 진짜 너무 충격이었어요. 솔직히 북한에서는 치마 보면은 학교 학생들이라던가 사회생활하는 사람들도 치마가 무릎에서 자기 선으로 이제 한 뼘 넘으면은 무조건 단속 먹어요. 사로청 같은데 막 불려가고, 그 다음에 너무 이제 심할 경우에는 건설판 막 희천발전소 막 하고 그런 데 가고, 그 다음에 뭐 돌 까고 막 석탄 까고 하는 그런 데 가는데, 그러다 보니까 누가 <laughs> 무서워서라도 못 하는 거죠. 바지도 이제 딱 붙는 바지라던가 그런 거 못 입어요.
아, 그럼 북한에서 청바지도 못
청바지도 못 입어요. 한국 와서 진짜 충격받았던 게 또 헤어스타일. 헤어스타일에 대해서도 충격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. 하나원 했을 때 진짜 충격받았던 게 선생님이라던가 아니면 그런 사람들이 이제 염색하는 분들이 헛간 있어요. 댄스 강사분도 이제 막 머리가 하얗게. 나는 원래 하얀색 머리인가 했어요. <laughs> 살짝 이런 생각했죠. 아, 다른 나라 사람이 여기 온 그런 혼종이다. 네, 그렇게 생각했는데 한국 사람인 거예요, 순. 그래가지고서는 그러면 머리가 왜 하얀 거예요? 하니까 염색을 했다는 거예요. 아, 그래가지고 너무 충격이었어요. 왜 염색을 해요? 하니까 그게 약간 설명할 수 없이 그냥 멋으로 한다. 그래가지고 아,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제 사회에 딱 나오니까 하나는 실어시가고, 아니 거진 젊은 애들은 다 염색을 하는 거예요. 야, 왜 염색을 할까? <laughs> 네, 그게 좀 진짜 충격이었어요.
그럼 북한에서는 염색 자체가 안 되나요?
안 되죠. 염색이 하는데 근데 검은 염색만 돼요. 근데 그 이후에 노란색이라던가 그 다음에 갈색, 좀 심한 자연 갈색일 경우에는 염색하는 거죠. 검은 염색. 뭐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해야 돼요. 근데 잡히니까.
그리고 북한에 헤어스타일이 막 정해져 있다고 들었는데,
기본적으로 김정은 스타일을 한다고 하는데, 우리 고등학생들은 이제 머리를 기르지 못해요. 머리를 길렀다가는 그냥 잡혀가요. 단속당하면 또 돈 내야 되는 거죠. 그리고 남자들은 앞머리를 올리지 못해요. 넘기지 못하고 세우지 못해요, 머리를. 한국은 대부분 다 세우잖아요, 머리를. 스프레이 뿌리고. 북한은 그랬다가는 그냥 <laughs> 네, 부모들 이제 막 처벌받고 왜 자식 새끼 이렇게 키우냐 하면서 그냥 아주 소리 한 소리 막 듣고, 학교에서도 문제 돼가지고 생활총화 생활 비판 막 받고 그냥 그러다 보니까 그런 머리를 하려야 할 수가 없는 거죠.
철민 씨 이제 한국 오셔서 염색하셨잖아요.
네, 저도 염색 많이 해봤죠.
그때 처음에 염색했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?
내가 잘생겼다기보다 잘생기고 싶어져서 염색을 했달까? 그리고 염색하면 어떻게 생길까? 그리고 염색하면 기분이 어떨까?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 어떨까? 네, 그런 의미에서 아마 염색을 해봤던 것 같아요.
염색하고 좀 만족스러우셨었나요?
어우, 좋은 것 같아요. 네, 근데 약간 문제점이 있다면은 염색하니까 머리가 많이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네, 그래서 안 합니다, 염색. 처음에 한국 와서 사람들이 신체적으로 큰 사람들, 그런 사람들 보고서는 많이 충격받았어요. 지하철을 탔는데 내 앞에서 이제 갑자기 크다라는 사람이 이제 툭 서 있는 거예요. 그냥 다리 봤을 때는 그냥 남잔가 보다 했는데 툭 올려다봤는데 여자인 거예요. 네, 여성분이 지금 앞에 툭 서 있는 거예요. <laughs> 목을 이렇게 굽히고서 서 있는데 내가 이렇게 이렇게 쳐다보게 되는 거예요. 진짜 놀랐어요. <laughs> 아니, 근데 그것도 대부분 다 큰 것 같아요. 아니, 북한 사람도 솔직히 그렇게 큰 사람이 없어요. 뭐 글쎄 유전적으로 아무리 크다고 해도 그렇게까지 안 큰 거죠. 놀림 받는달까? 네, 북한 사람들 자체가 작으니까 약간 시샘나고 약간 질투, 네, 질투식으로 막 놀리고 하는 거죠. 다양한 액세서리. 네, 여성일 경우에는 딱 한 가지가 허용되는데 반지하고 귀걸이. 근데 귀걸이도 이제 너무 과하다 그럴 경우에는 약간 금지되어 있는 걸 알고, 그 다음에 여성들도 귀걸이 하면은 약간 남성적으로 편견을 따져보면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죠, 북한 남자들은. 한국 와서 진짜 충격받은 게 코찡을 하는 거예요. 코걸이, 그 다음에 막 입으로도 이제 막 혀찡, 그 다음에 입술에다도 하고, 그 다음에 반지도 막 그냥 다섯 손가락 그냥 투투투투 다 끼는 거예요. 아니 이제 열 손가락을 끼는 거야? <laughs> 발질도 하고 너무 충격이었어요. 국정원에서 있는데 막 조사할 때 막 생각 안 나고 하면은 땅 보면서 이렇게 생각하다 딱 봤는데 조사하는 조사쌤이 <laughs> 발찌를 낀 거예요. 너무 충격받았어요. 그냥 발가락이 아파가지고 고정식으로 이제 기부스 형식으로 했나 보다 했는데 그것도 한 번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 봤는데 막 발이 다 두 개씩이나 한 사람도 있더라고요. 귀 뭐 하나 뚫으면 괜찮은데 막 귀에서부터 막 뚫을 자리가 없을 정도로 뚫는 거예요. <laughs> 너무 충격이었어요, 그게.
북한에서는 상상할 수 없었던
아유, 북한에서 그랬다가는 그냥 뭐 <laughs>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할 뿐만 아니라 잡혀가요. 징역 막 들어가고 하니까 못하죠. 북한은 이제 여성들 담배 피우면 막 진짜 놀림 받아요. 그리고 보위부나 이제 보위원들 뭐 안전부, 여기로 말하면 경찰이죠. 그런 눈에 띌 경우에는 바로 정신병원 쳐 잡아넣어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여성들 담배 피우고 싶어도 못 피는 거죠. 술 먹는 것도 이상하다고 생각하는데 담배 피우면 어떻겠습니까? 근데 한국 오니까 국정원에서도 이제 여성들 담배 피는 거예요. 그래서 국정원 쓸 땐 담배 폈어요. 뭐 철민씨는 담배 펴요 하는 거예요. 여자 조사 선생이. 근데 저 담배 펴요. 그럼 저 담배 피고 올게요 하니까 피러 가는데 따라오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저도 한 대 펴도 돼요 하니까 난 잘못 들었어요. 커피나 마시면서 한 대 필 동안 그냥 말실수해가지고 그랬나 보다 생각했는데 어서 담배를 건네주는 거예요. 아, 여성들도 피는구나. 그냥 그 사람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나오니까 <laughs> 여성들이 다 피는 거예요. 그냥 여자랑 남자랑 상관없이 그냥 같이 피는 거예요. 와, 이게 문화 충격이구나 이게. 네, 오늘은 한국 와서 여성들의 이제 패션이라던가 아니면은 담배 핀다던가 충격받았던 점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고요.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하시고 지금까지 바다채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